자, 이십오 번 개념. 자, 미분 가능이라고 하는데 지금 미분 가능하려면 미분 계수가 존재해야 미분 가능한 거야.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미분 계수에 대해서 봤었지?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같은 거. 자, 미분계수 표현하는 방법들 한 번만 더 할게. 자, 미분계수 표현하는 방법. 자, h를 영으로 보낼 때 뭐 분의?
A
h분의 f a 플러스 h 빼기 fa. 자, 이렇게 된다면 이걸 보고 우리가 f prime a라고 이렇게 말을 했었지. 자, 미분 가능하려면 f prime a가 존재해야 돼. 됐지? 자, 일단 요런 거고. 그러면 얘가 이제 미분 가능하게 되면 이제 그 뒤로 넘어가 봐. 개념 이십육 번으로 볼 거야. 자, 어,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면 에프엑스가 연속이다라고 말했는데, 자, 이거 중요해. 봐봐. 어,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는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 거고, 자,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 거는, 자, 요런 식도 있지만 이런 모양도 있을 수 있어. 내가 x를 a로 보내. 자, x를 a로 보내면 분모가 뭐가 돼야 될까?
X 빼기 A.
음, x 빼기 a. 그러면 분자는 f x 빼기 fa. 요렇게 정의가 되는 게 또 a에 대한 미분 계수란 말이야. 자, 내가 얘를 f prime a 요렇게 말을 한다고. 자, 그러면은 아, 미분 가능하다라고 하는 건 얘가 존재한다는 거. 얘가 존재한다는 거는 당연히 얘도 존재한다는 거. 됐지? 자, 얘가 존재한다는 거고, 내가 식을 이제, 자, 이게 미분 가능할 때 이 함수 자체가 연속인지 내가 알아보기 위해서 x를 a로 보낼 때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 일단 얘를 먼저 조사를 할 거야. 조사를 할 거고 얘를 이용을 할 거야. 왜? 미분 가능하다 했으니까 얘가 존재하거든 먼저. 얘가 존재한다라는 전제하에 내가 얘의 값을 조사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x를 a로 보낼 때, 자, 내가 얘를 이용해서 얘의 값을 뭔가 찾을 거기 때문에, 자, x 빼기 a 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 자, 얘 이용했고, 자, 요 식이 나오려면 이 분모는 사실 없는 거지. 그래서 곱하기 x 빼기 a 요렇게 적어줄 거야. 자, 그러면은, 자, 얘에 대한 극한은 뭐야, 얘가? 얘가 우리 아까 위에 적었던 a에 대한 미분 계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f prime a. 그 다음에 자, x 빼기 a라고 하는 여기다가도 x를 a로 보내야 돼. 그럼 얘가 얼마가 돼?
영.
얘가 영이 돼. 자, 그럼 얘 결국 얘에 대한 이 식에 대한 극한값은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영이 되는 거야. 자, 내가 얘를 왜 했냐면 잘 봐. 얘에 대해서 지금 영이라는 게 알게 됐어. 영이라는 걸 알게 됐어. 자, 그러면은 나 얘를 있잖아. 이렇게 분배할 수 있지. 극한을.
자, 극한을 분배했다면 얘가 limit x를 a로 보냈을 때 fx 빼기, 자, 얘는 어차피 x에 영향 받는 게 아니야. 얘가 분배되더라도 x를 a로 보낼 게 없어. 그냥 얘는 에프에이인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랑 이렇게 하나가 영이 나온 거야. 그럼 다시 말하면 얘는 지금 x 함수, 어떤 에프엑스 함수의 극한을 말하는 거고, 그 다음 얘는 이항하면은 어떤 함수 값을 말하는 거지. 어떤 함수에 a를 넣었을 때 함수 값. 그럼 우리가 있잖아, 어제 함수의 연속성에 대해서 배웠단 말이야. 그 연속성이 첫 번째 뭐였어? x는 a에서 정의되어 있어야 돼. 이게 에프에이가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극한값이 존재했었어야 돼. 자, 세 번째, 이 극한값하고 이 함수값이 서로 어때야 돼?
같아요.
이게 같아야지만 이 에프엑스 함수가 x는 a라고 하는 점에서 연속이라 말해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방금 봐봐. 어, 이거 x를 a로 보냈을 때 극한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얘는 a에 대한 어떤 함수값이 되는 거지. 얘들 서로 어때?
같아요.
얘들 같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 함수 에프엑스 자체가 a라는 점에서 뭐라는 거?
연속.
연속이라는 거라고. 자, 나 지금 이 함수가 연속인지 몰랐어. 모르고 그냥 미분 계수만 존재한다라는 전제 하에서 문제를 풀어놨단 말이야. 근데 얘가 미분 계수가 존재하니까 결과적으로 쭉쭉쭉 풀려서 이 함수가 연속이더라는 걸 알게 된 거야. 그래서 미분 가능한 함수라면 어떤 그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면 당연히 그 점에서 그 함수는 연속이다라는 것까지 알게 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됐어?
네.
음. 자, 그래서 그거 중요해. 거기다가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면 x는 a에서 연속이다. 자, 그거 뭐 박스. 자, 이런 거야. 일단 어떤 함수가 있잖아. 미분이 가능했다. 그럼 그 함수 자체가 당연히 뭐라고?
연속.
연속이라고. 자, 그러면 연속이라면 미분 가능할까라고 이렇게 반대로 질문을 해볼게. 어, 너희 있잖아. 이런 함수, 자, 이런 함수가 있다. 자, 그 연속 맞아, 아니야?
맞아요.
응, 연속 맞아. 자, 연속 맞고, 나 일단 요 점이 조금 특이한 점이어서 요 점에 대해서 미분 가능한지를 볼 거야. 미분 가능하다는 건 있잖아. 어, 이 미분 계수가 존재해야 되거든? 근데 미분 계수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거지, 이런 거. 이게 미분 계수란 말이야. 이런 미분 계수에서 어쨌든 얘는 극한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어 내가 영으로 뭔가 이제 극한을 찾을 거야. 찾을 건데 어 이거 뒷내용부터 먼저 안다고 생각하고 내가 먼저 보여줄게. 이쪽, 이 오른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미분계수를 우리가 좌미, 아, 우미분계수라고 하고 그 다음 얘를 좌미분계수라고 할 거야. 그러면은 너희 있잖아. 이 영으로 가까이 보낼 때 이때 이 접선의 기울기는 얘가 y는 만약에 절대값 x 그래프였다면 이때 기울기는 얼마야?
일,
일이지. 그 다음 요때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면 어 영에 가까워지는 순간에서 있잖아. 어 이쪽의 미분계수는 일이고 이쪽 미분계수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얘는 지금 영에서 미분 가능할까 안 할까?
네,
미분 불가능해. 이렇게 뭔가 뾰족한 점 우리가 미분 불가능하다고 배웠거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부터 또다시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어쨌든 이렇게 뾰족한 것들은 일단 이 그래프는 연속이긴 하지만 미분 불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연속이라고 무조건 미분 가능한 건 아니야. 그런데 미분 가능했다면 그 함수는 뭐였다고?
영,
연속이라는 건 알게 된다고. 됐지? 자, 그러면은 지금 얘처럼 연속이긴 한데 미분 불가능한 그런 문제들을 뒤에 대표 문제에서 풀어볼게. 봐. 자, x는 a에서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를 하래. 자, 에프엑스는 그러면서 x 절대값 x 이렇게 나왔어. 자, 얘에 대해서 연속성을 조사하는 거는 얘 그래프 일단 그려보면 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음, 봐봐. 얘가 절대값 x니까 첫 번째 x가 영 이상일 때. 자, 영 이상일 때 에프엑스는 어떻게 식이 나와?
X 제곱.
x 제곱. 자, 그 다음 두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는 얘는 x고 얘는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됐지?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자, 영 이상일 때는 이런 그래프에서 이쪽 부분을 가져가야 되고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은 거는 이런 그래프에서 이쪽 부분을 가져가야 돼. 그러면 어? 영 이상, 여기 영에서 연속돼 안 돼? 응, 연속되지. 됐어. 자, 그래서 얘는 일단 연속은 맞고, 자, 미분 가능에 대해서 조사할 거야.
네,
자, 미분 가능에 대해 조사할 때는 내가 영에서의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지를 봐야겠지. 자, 그럼 얘를 정리를 한다면 h를 영으로 보낼 때 h분의 에프 영 더하기 h 빼기 에프 영 얘가 존재하는지를 봐야 되는 거라고. 자, 얘가 존재하는지 보기 위해서 다시 자, 얘가 영 플러스 h야. 영 플러스 h는 그냥 에프에이치 들어가도 상관없겠지. 그리고 얘는 영. 됐어. 자, 그 다음에 자, 에프에이치. 자, 주어진 함수식이 얘야. 그러면은 에프에이치는 h하고 절대값 h 이렇게 들어가겠지. 그리고 빼기. 자, 에프 영은 얼마야? 영. 자, 그러면은 얘는 봐봐. h를 영으로 보낼 때, 자, 이거 h, h 일단 약분되지? 약분되고 나서 절대값 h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그럼 얘에 대해서 이제 극한이 존재하는지 알아보려면은 얘에 대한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비교를 해야 돼. 그러니까 좌극한과 우극한을 조사를 해야 돼. 그러면 내가 얘에 대해서 자, h를 영으로 보낸다. 자, 우극한이야. 자, 그러면은 자, 얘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가. 얘 얼마야?
H.
아니, h를 영으로 보내야 된다고.
영.
영. 자, 그 다음에 h를 또 영으로 보내도 영보다 작은 쪽에서 보내. 그래도 얼마야?
영.
영. 어, 그러면은 얘 절대값 h에 대한 극한값 존재해야 하네? 얼마로 존재해?
영.
영으로 존재해. 어쨌든 얘가 지금 나 여기서부터 출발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영에 대한 미분 계수가 쭉쭉쭉 해서 영으로 나와 안 나와?
영.
나왔어. 자, 얘에 대한 미분 계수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영에서는 미분 가능하다는 거지. 그래서 저 함수는 미분 가능해. 연속도 되고 미분 가능도 되고. 됐어. 자, 그 다음에 옆에 문제 볼게. 자, 얘도 일단 연속부터 먼저 알아볼 거야. 그럼 여기 절대값 x가 있으니까 나 첫 번째 x가 영 이상일 때, 자, 영 이상이면 에프엑스는 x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 일단 요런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x 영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요런 그래프를 그려야 돼. 자, 그러면 나 얘부터 그래프를 그려보면 음, 여기다가 그릴게. 자, 얘부터 봐봐. 얘부터 보면 원래 이제 표준형으로 막 바꿔서 내가 그래프를 사실 그려야 되긴 한데 그렇게 안 하고 얘 근을 먼저 생각을 해봐. 근을 생각하면은 제가 x 빼기 일하고 x 빼기 이로 인수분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근이 일하고 이가 나와. 일과 이를 근으로 가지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다고. 그리고 나서 다시 영에 대한 함수값은 얼마야?
이.
이. 자, 그래서 여기 그래프가 이렇게 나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것 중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만 나가니까 이쪽은 지워야 돼. 이거.
그래서 여기를 이. 자, 그 다음에 저기 밑에 있는 식 봐봐. 밑에 있는 식은 x 플러스 일과 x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지. 그러니까 그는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 그리고 영 넣었을 때 함수값은 또 얼마 나와? 이가 나와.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긴다고. 그럼 이렇게 생긴다고. 이거 요런 식으로. 되겠어? 자, 그럼 얘 일단 연속인 건 보여 안 보여? 영에서? 어, 영에서 연속이야. 됐지? 일단 영에서 연속이고, 자, 이제 미분 가능에 대해서 조사를 할 거야. 자, 미분 가능 조사하려면은 f prime 영을 내가 조사를 해야 돼. 얘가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 그러면은 얘는 다시 h를 영으로 보내, h분의 에프 영 더하기 h 빼기 에프 영. H를 영으로 보내. 자, h분의. 자, 영 더하기 h니까 그냥 나 h만 넣어도 되겠지? 그리고 이 함수에다가 h를 넣을 거야. 그러면은 h제곱 빼기 삼 절대값 h 플러스 이 하고, 자, 에프 영이 얼마야?
이,
음, 에프 영이 이니까 얘는 빼기 이. 자, 그래서 h를 영으로 보낼 때 h분의 h제곱 빼기 삼 절대값 h 요렇게 나온 거야. 자, 내가 이제 얘에 대해서 극한을 조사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어, 얘에 대한 극한을 조사하려면은 영으로 보내긴 보내는데 내가 좌극한하고 우극한을 따로 이제 나눠서 가겠지. 자, 그리고 얘를 조금만 더 정리할게. 조금만 더 정리하면 h를 영으로 보낼 때, 자, 요렇게 해서 얘는 h가 나오고 요렇게 해서 얘는 빼기 h분의 삼 절대값 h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럼 일단 얘를 영으로 보내니까 얘는 무조건 얼마가 되겠어?
영,
얘는 영이 나와. 그러니까 나 얘만 이제 조사를 정확하게 해주면 돼. 그러면은 얘 입장에서 h를 영보다 큰 쪽에서 보낸다고 쳐봐. 그러면은 자, 얘는 어차피 영인 거고, 자, 얘가 h가 영보다 커. 그럼 얘는 절대값 h가 뭘로 나가?
에이,
H로 나가지. 그러면 h, h 약분해서 얘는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음. 자, 그래서 h 빼기 h분의 삼 절대값 h, 얘 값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간다고. 자, 그 다음에 좌극한 볼게. h 이렇게 나가고, 자, 그러면은 얘를 영보다 작은 쪽에서 보낼 거야. 그럼 영보다 작은 쪽이면 얘가 뭘로 나가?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h로 나가고, 그러면은 얘가 부호가 플러스로 바뀌어서 얘가 삼이 되겠지. 그 다음 얘는 어차피 영으로 가는 거고, 그래서 얘가 삼이 나온 거야. 그러면은 내가 지금 f prime 영, 영에 대한 미분 계수를 조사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얘에 대한 극한을 조사하는 게 얘의 미분 계수라고. 근데 그 미분 계수가, 자, 얘에 대한 극한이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값이 서로 어때?
달라.
달라. 그래서 얘에 대한 극한 존재해 안 해?
음,
그러니까 얘에 대한 미분계수 존재해 안 해? 존재 안 해. 그래서 얘는 지금 미분 불가능한 거라고. 연속이긴 하지만 그래프를 보면은 연속이긴 하지만 얘는 미분 불가능해. 됐어? 그럼 내가 매번 이렇게 있잖아. 얘 미분 가능성 조사하려면은 이렇게 미분계수 존, 그 미분계수가 존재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좌극한 우극한 막 다 조사해야 될까? 할까? 안 해. 안 해. 어. 느낌이 있어. 이렇게 있잖아. 뭔가 그러니까 뾰족하지 이렇게. 뾰족한 이런 점들은 봐봐. 이쪽에서 오는 미분 계수는 양수란, 아, 음수란 말이야, 이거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미분 계수는 양수란 말이야. 그럼 서로 좌미분 계수랑 우미분 계수 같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미분 불가능해. 이해되겠어? 음. 자, 그래서 지금 얘가 문제 푼 얘는 그런 거야. 연속이라고 해서 무조건 미분 가능한 건 아니다라는 내용을 배운 거야. 미분 가능할 수도 있고 미분 불가능할 수도 있다. 요런 거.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이십칠 번 그 특강 이십칠 번 봐봐. 자, 그래서 얘가 이렇게 나와 있어. 자, 함수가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경우 일단 기본적으로 있잖아. 연속이 안 되면은 얘는 미분 불가능해. 그래서 거기 그래프 보이지 한 개? 위에 있는 그래프. 얘가 영에서 지금 연속이 아니야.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미분 불가능. 자, 그 다음에 그 밑에 그래프 봐봐. 그 밑에 그래프는 지금 어, 어떤 점에서 지금 보면 있잖아. 미분 불가능한 게 있어. 어디서 미분 불가능할까?
마이너스 일.
그치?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이런 데서 미분 불가능해.
네.
이해되겠어? 뭔가 이렇게 뾰족하게 나가는 거, 꺾이는 거.
그 영에서는 돼요?
어, 영에서 미분 가능해 얘는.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건데. 왜냐면 있잖아. 잘 봐봐. 자, 만약에 이런 그래프가 있다. 자, 나 요 점에서 지금 미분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조사할 거야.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쪽 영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다가오는 거는 원래 이렇다가 점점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이렇게 가다가 점점점 이렇게 뭔가 가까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들이 합일점을 찾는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뭔가 뾰족한 거는 이쪽은 계속 이렇게 오는 거고 이쪽은 계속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절대 같아질 수가 없어. 이해되겠어?
네.
그래서 뾰족한 점, 저런 것들이 미분 불가능해. 자, 그 다음에 자, 이십팔 번 도함수. 자, 도함수부터 문제가 엄청 이제 쉬워져. 자, 도함수.
너 있잖아, 도함수 예를 들어서 있잖아. 에프엑스는 x제곱이 있어. 이거 도함수 구할 수 있어, 없어? 이거 뭐야?
있어요. 이엑스.
이거 왜 이엑스인지 알아?
저 내려와.
미분해서.
어, 아까 우리 막 이렇게 썼던 식 있지? <laughs> 썼던 식 봐봐. 예를 들어서 어, f prime x는 h를 영으로 보낼 때 h분의 f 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단 말이야. 이게 지금 x에 대한 미분계수를 정의하는 거지. 그러면은 요걸 따라 그대로 한번 가볼게. 그대로 따라가면은 얘가 h분의, 자, f 함수가 이거야. 그러면 내가 그 x 자리에 얘를 넣어야 돼. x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x 제곱. 됐지? 자, 그리고 나서 h분의, 자, 이거 전개하면은 x제곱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 빼기 x제곱. 자, x제곱 x제곱 날라가고 h로 약분까지 하면은 얘가 이엑스 플러스 h 요렇게 남아. 그런데 h를 어디로 보내야 돼?
영.
영.
영으로 보냈어. 그럼 뭐야?
이엑스.
그래서 얘가 f prime x가 이엑스가 되는 거라고. 됐어? 자, 그래서 어, 얘는 사실 이제 도함수를 정의 내리는 어떤 방법에 대한 설명인 거고, 너희가 도함수 구하는 방법 다 안단 말이야. 자, 에프엑스가 x의 n제곱이다. 그럼 얘는 n 앞으로 끄집어내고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음. 자, 일단 이렇게 내용은 끝나. 자, 그래서 여기 거는 자, 삼십 번 개념 삼십으로 가봐봐. 개념 삼십에 어떤 도함수 더해져 있다. 그럼 각각 도함수 찾으려면 각각의 도함수 찾아서 더하면 되고, 그 다음에 빼기 연결돼 있다. 도함수 구해서 빼면 되고, 그 다음 곱하는 것도 가능하지. 됐지?
네.
어, 곱하는 거 하나 미분하고 그 다음 거는 그대로 가고, 그 다음 첫 번째 거는 그대로 가고 두 번째 거 미분하고. 자, 그 다음에 삼십이 번으로 봐봐. 자, y란 함수가 지금 에프엑스란 함수에 다시 거듭제곱으로 표현돼 있어. 자, 나 얘를 미분하려면은 일단은 이거 전체를 그냥 하나의 함수로 봐줘서 얘를 n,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n 빼기 일 제곱을 한 다음에 얘도 한 번 더 미분을 또다시 해줘야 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 y는 뭐 삼 엑스 플러스 오의 네 제곱이 있다. 자, 이거 미분하려면은 y prime은 자, 이거, 이거 전체를 먼저 하나로 봐줘서 네 배의 삼 엑스 플러스 오의 세제곱을 하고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삼 갖고 와야 된다고.
됐어? 일단 요런 방법에 대한 거. 자, 그래서 이십일 번 이런 거 안 풀게.
언제 써요, 이거?
이거? 그런 문제가 나올 때. <laughs> 거기 봐봐. 이십일 번 봐봐. 대표 이십일 번.
이십일?
어, 거기에 사 번 봐봐. 그런 거 풀 때 써. 됐지?
완전 제곱식일 때 쓰는 거예요?
뭐 약간 그런 느낌? 자, 그 다음에 자 이십이 번은 풀게.
아니, 미분 이제 나온 거예요, 그러면?
어, 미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제 뒤에 미분 없어요?
아니, 계속 나올 건데? <laughs>
아니, 미분 이렇게 없어요, 파트? 제목이 미분인 파트 없어요?
왜?
예?
왜?
적분은 적분 이렇게 있지 않아요?
얘가 미분 파트의 부분이야.
아, 진짜요?
어.
언제 넘어왔지?
미분에 조그만 요런 게 총 네 개야.
그럼 이거 다음 뭐예요?
이거 다음에
저희 오늘 요것만 해요?
잠깐 지금 몇 시야?
한 시 반.
별로 안 됐네.
오늘 몇 시에 맞춰요?
음, 두 시에 맞춘대.
두 시.
엄마 잠깐만. 그러면은 나 좀, 나 좀 뽑고 하자.
세 시에 맞추는데? 세 시에 맞추는데, 선생님.
맞지? 우리 원래 세 시에 맞추지. 잠깐만.
네?
아니, 다현이 영어.
아, 다현이 두 시에 가?
아, 나는 몇 시에 왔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 늦지 말자. 우리 지각비 낼까?
좋아. 응.
이런 말 하면 내가 제일 많이 낼 텐데. 이거 다음에 뭐야? 뭔지 안, 아는 사람.
도함수의 활용 일. 그 다음은 도함수의 활용 이.
도함수의 활용은 뭐 해요?
접선 구하고.
쉬워요?
어렵진 않지 않았어?
기억이 안 나. 그 다음은 뭐 해요?
도함수의 활용 이.
<laughs> 아니, 그 다음은?
도함수의 활용 삼. 헐.
그 다음은?
적분.
적분하면 끝이에요?
음.